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 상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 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회복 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믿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그냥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 d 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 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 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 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트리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 원 혹은 30만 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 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3, 0 40% 정도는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뭐 예라도 상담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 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문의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인상가입니다. 인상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인해서 소금 관련 주들이 아주 많은 관심을 받았죠. 그에 따라서 인상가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잠깐 관련 뉴스 보고 갈게요. 자, 인상가 일본 오염수 방류 시운전 임박에 52주 신고가. 내용 보자면 일본 오염수 방류를 위한 설비 시운전 임박하자 12일 소금 관련 기업인 인상가 주가가 급등하며 52주 신고가를 기록했다. 이날 코스닥 시장에서는 뭐 인상가는 전거래일보다 30% 올라서 상한가를 기록했다. 더불어 52주 신고가도 경신을 했다는 그런 내용이구요 추가적으로 보자면 도쿄전력이 오염수 방류 시설에 시운전을 10일부터 2주간 벌일 계획이라는 보도가 불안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뭐 원전 오염수 방류로 뭐 불안해서 소금을 미리 사놨다는 글도 게시되기도 했다. 지난 7일 일본 오염수 해양 방류에 사용하는 해적터널에 바닷물을 주입하는 작업이 완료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인상과 주가는 전 거래보다 28% 오른 바 있다. 이런 이슈와 뉴스로 뭐 단기간에 100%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요. 뭐 하지만 인상가는 한 가지 생각하셔야 할게 바로 이번 주부터 상당한 매물이 쏟아진다는 겁니다. 뭐 주당 1,808원에 받은 286만 주가 뭐 시장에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아니 어느 정도는 뭐 어느 정도의 매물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관련 뉴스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두배 넘게 급등한 소금 테마. 주뭐 인상과 다음주부터 286만주 매물 쏟아진다. 전체 상장주식수의 9%에 달하는 물량이며 뭐 전환사채를 1주당 1800원대에 바꾼 신주인데 현재 주가는 4000원대 중반이어서 차익을 얻기 위해서 바로 시장에 매도될 가능성이 크다. 뭐, 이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인상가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소금값이 오르자 주가가 급등했던 소금 관련 기업이다. 이달 들어서만 주가가 두배 넘게 올랐다. 음, 이런 내용이죠. 자, 추가적으로 보자면, 16일 금융감독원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인상가는 오는 20일부터 7월 3일까지 전환사체 투자자들이 전환권을 행사해서 받은 신주 286만주를 순차적으로 상장할 예정이다. 뭐, 새로 상장되는 주식은 현재 상장 주식의 9% 가까이에 달하는 물량이다. 지난 2021년 11월 30일 120원 규모에 발행한 9회 무기명시 이권부 모보증전환사채중총 51억 8천만원어치가 지난 7일부터 14일까지 5차례 전환권이 행사됐다. 뭐, 1주당 전환가액은 1,808원이다. 아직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은 전환사채는 68억 2천만원 규모다. 그러니까, 286만 주보다 더큰 물량이 아직 전환되지 않았다. 뭐, 요런 내용이죠. 이렇게 뭐, 전체 상장 주식의 9%에 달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뭐, 이후 움직임은 꼭 보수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특히 매수하실 분들이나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 꼭 숙지하셔야겠죠. 뭐 최근 조정 받는 흐름이 있지만은 뭐 반등한다고 바로 추격하는 게 아니라 뭐이 움직임을 좀 여유 있게 보고 봐야 한다는 거죠. 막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단기간에 이런 강한 상승 이후에 뭐 좋지 않은 이슈라든지 요소들이 존재한다면 뭐, 이유 차트를 만드는 걸 보고 진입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럼 이 종목은 추후의 흐름 지켜보면서 할 만한 자리가 온다면 뭐, 다시 한번 언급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금량입니다. 자, 금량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전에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자, 4월 12일 영상일 텐데, 이제 방송 이후에 몇 프로가 내렸죠? 뭐 무려 30% 이상 뭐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어도 30% 손실은 안볼수 있었는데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뭐그 사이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잠깐 언급드리자면 한두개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수하 이수학도 제가 정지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정지 풀리면서 단 이틀 만에 50%가 넘는 상승이 나왔던 지금 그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올 투자증권 도 저희가 장대연봉 이후에 말씀을 드렸었고 이날 방송 나왔을 거예요. 방송 이후에 거한 뭐 단기적으로 30%가 넘는 그런 반등이 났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20에서 30% 수익 다 보셨을 텐데 정말 아쉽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어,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뭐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 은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수 있는 매매 팁, 뭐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뭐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어, 특히 금량처럼 뭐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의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뭐 더더욱 연락 주시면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어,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말씀드려야겠죠. 어, 정말 많은 자료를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뭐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계간 흐름은 기대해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KC텍입니다. 간단하게 시가총액 4,464억에 코스피 소형주고요. 현재, 뭐, 한 개, 기간에서 강력 매수를 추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목표 주가는 2만 5천 원이라고 하네요. 뭐, 최근, 반도체 소재 부분에서 이제 성장이 조금 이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동사는 2017년 KC로부터 인적 분할로 설립돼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및 소재 사업 부분을 영위하고 있다. 반도체 전공정, 뭐, 장비, 소모성 재료의 제조 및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반도체 CMP, 세정장비, 디스플레이 및뭐 반도체 등 라인업을 갖추고 있다. 매출 구성은 반도체 부분 79%, 디스플레이 부분 20% 등으로 이루어져 있다. 매출 부분은 뭐 2022년 12월 전년동기 대비 별도 기준 매출액은 9.8% 증가, 영업이익은 15% 증가, 단기순이익은 32% 증가, 뭐 랜드 및 파운드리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해서 매출 상승으로 실적을 견인 중이고 뭐 현재 요 c n p 부분에서 매출이 크게 상향한 상황이고요. 삼성전자 P 2 나비 장비와 이연된 매출이 반영돼서 매출이 증가하였으나 뭐 평택 P 3리 현장 지원으로 인해 매출 증가가 제한적이다. 뭐 파운드리 시장으로 다각화로 진행 중인 상황이고요. 이제 기업 분석으로는 거의 뭐 대체 반도체 에 관련된 그런 기업이라는 걸알수 있죠. 이렇게 알수 있듯이 관련 뉴스도 그러면. 뭐 보고 갈게요. 자, k c 텍 203억 규모 디스플레이 제조용 장비 공급 계약. 자, k c 텍은 여기랑 202억 뭐 6,315만 원 규모의 디스플레이 제조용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25일 공시했다. 계약 금액은 지난해 매출 대비 5.36%에 해당한다. 계약 기간은 이날부터 2024년 4월 28일까지다. 뭐 이렇게 계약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있 그리고 두 번째 KC텍 주가 희파람 부는 이유 있었다. 수백억 대의 장비 수주 실적 개선 기대 음, 수백억 대의 장비를 수주해서 실적 개선이 기대가 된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자, 내용 보자면 뭐 삼성디스플레이가 4조 대뭐 OLED 장비 발주에 나서면서 협력사들의 훈풍이 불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필옵틱스, ICT, 힘스, KC텍 등이 지난 수백억 대 장비를 수주한 것으로 알려졌다. 뭐 업계 관계자는 뭐참 엔지니어링, DMS, GI t e c 등도 조만간 공급 계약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캐시텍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및 소재 사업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죠 이렇게 알수 있듯이 뭐 캐시텍은 반도체, 뭐 소재, 장비 이런 뭐 쪽에 관련된 그런 기업이고요 뭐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차트도 한번 봐야겠죠 차트는 심플합니다. 고스피 종목이만큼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장기간으로 이렇게 가져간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현재도 바닥권에서 다시 상승을 하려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3, 0 40% 정도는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지금 영상에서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은 뭐 디테일한 타점이나 비중은 뭐 아무래도 저걸 계속 구독해주시고, 뭐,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뭐, 더군다나 기존에, 또 구독자분들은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 수우명, 20명, 수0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별세개짜리 알짜배기 정보, 뭐, 최소 30% 정도는 빠르게 갈수 밖에 없는 그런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뭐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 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골치덩이 종목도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